자, 다시 시작을 해볼게요. 아까 이상하게 프레임 drop이 너무 심해서 끄고요. 다시 켰습니다. 아마도 그게 백그라운드에서 업그레이드가 아니라 <laughs> 업데이트를 하고 있어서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하고 있는 퀘스트는 국고를 찾아 획득하기이고요. 제가 지금 말 타는 게 스피드가 너무 빨라서 익숙하지가 않아서 걸어가는 방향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너무 오랜만에 하는 거기 때문에 중간에 많이 죽을 수도 있다는 점.
I need to stay hidden.
목표를 볼게요. 사령관 처치하기, 지휘관 처치하기, 전쟁 보급품 불태우기 3개, 포로 풀어주기도 있네요. 일단 무기를, 저게 너무 무겁네요. <laughs> 이게 최선이야? <laughs> 저쪽에 있어요. 그래서 너무 먼가 봐. Oh my god. <laughs> 잠깐만. 뭐가 문제지? 왜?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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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aughs> 잠깐만. 지금 뭐가 문제지? <laughs> 그 표식을 일단, 없앨 필요가 있어요. 저거. 됐어. 여기 아까 애들 엄청 많았는데? 어라? <laughs> 막혀있네, 여기는? 저 뭐 있었냐? Nope.
방패 뺐고, 방패 다시 뺐고. 죽었어? Nope. 쟤 뭐 누구지? Oh my god. 밀어. 내 거야? 밀어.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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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밀어. 아, 뭐야. 요삐. 제발아. 동료들 죽었는데. 암살. 어우씨, 안 됐어. 레벨이 높아서 그런가 봐. 운반. 여기다 놔. 여기다 놓으라고! 고. 올라갈게요. 죽었어. 획득. Oh my god. 불이 나고 난리야. 또 있나? 아, 잠깐만. 아, 이럴 때 이렇게 하는 거. 아, 이런 식으로 해서 몇 명 있는지 보는 이런 거였어요. 그래요. 이렇게. <gasps> 아우, 굉장히 많네. 아, 너무 많네. 일단 이 주변에는 없어 보이죠? 저쪽에는 있긴 한데. 누구 있었나봐. 와.
아, 아. 됐다. 오케이. 누가 나 봤어. 아. 오세요. 와봐요, 와봐요. 숨었냐? 뭐야. 뒤에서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오씨! 아, 느낌이 셌어. 됐어. 아우씨. 뒤에 있다. 어이! 어이, 어이. 여기 있다잉. <laughs> 쟤네 봐. 잠깐만. 우와, 이거밖에 안 달아? 때려, 때려. 어? 안녕하세요. 오이씨, 야, 야, 쟤 무적이야. 아, 쉣. 오케이. 발로 차. 어, 칼로 찔러버려. 잘했어. 어, 획득해? 뭘 획득해? 난도질.
Oh my god. 발로 차. 야, 거의 다 죽어간다. 됐어, 됐어. 사령관 먼저 죽였어. 됐어. <laughs> 됐고. 야, 너네 사령관 죽는데, 와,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저것들 봐라. 오, 엑스박스에서 사셨구나. Oh my god. 들켰어, 들켰어. 잠깐만. 들켰어. 와봐, 와봐, 와봐. 와, 에, 헤, 케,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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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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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어떻게 하는 거야? 잠깐만. 아우, 쉣. 야. 아우, 나 큰일 났어. 나 큰일 났어. 야, 때려. 아니, 때린 게 아니라. 야, 도망가. 아니지, 때려. Oh my. 나 지금 뭐라고 했는지 잘 모르겠다. 아무거나 막 누르고 있어. 이거 아닌데. 스킬 제발. 어우, 쉣. 큰일 났다. 헉! 안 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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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뭔가 이거, 이게 아닌데? 어우, 큰일 났다. 야, 야, 발로 차. 요! 지금 뭔가 잘못됐다, 야. 됐다. 오케이. 지금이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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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큰일 났다. 무기가 안 바뀌어. 됐다. 아니야. 아, 잘못 썼어. 아, 힐 써야 돼. 힐 써야 되는데 못 쓴 거야. 지금이야. 오케이. 방패 뺏어. 오케이. 야, 칼로 찔러. 이렇게, 오케이. 됐어. Oh my god. 잠깐만. 발로 차. 발로 차. 발로 차. 사커. 오케이. 또 뭐야? 또 누가 되돌겼어? 아, 이거 잠입 게임인데 난 잠입을 못해. 아, 왜 이렇게 많이 와 또? 어? 너네 이렇게, 야, 나 혼잔데. 너네 너무한다고 생각하지 않니?
나 죽었어. 살았어. 방패 뺏어. 뭐야. 아! 잠깐만. 큰일났다. 현상금 모시기 왔어. 현상금, 너 누구세요? 잠깐만. 넌 누구세요? 잠깐만. No, 이거 아니에요. 아, 저리 가. 뒤로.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나 너무 급하게 눌렀다. 그 지도에 현상금 씨가 내가 돈 줄 테니까 제발 저리 가. 됐어. 나 죽어! Oh my god! 아, 제발 저리 가! 야, 나 죽어. 오, 씨, 어떡해. 아, 씨. 방패 뺏어. 지금이야. 오케이. 야, 일로와. 엄지 셋을 가진 프로테우스? 엄지가 셋이나 있어? 잠깐만. 어떻게 된 거야? 나 어떻게 됐어? 나 어딨어? 나 어딨어? 제발 살려주세요. 잠깐만. 꿀봐. 다음에 또 놀러오세요. 잠깐만. 오씨. 때려. 아야, 발로 차. 사카. 오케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됐어. 방패 뺏어. 오케이. 자식이 치사하게 혼자 다 방패 쓰고 말이야. 예의가 없이 말이야. 발로 때려. 때려. 자식이. 어디서 혼자. 어? 방패를. 해적섬 지도자가 현재 공격에 노출되었다는데? 발로 차. 오케이. 뭐야, 쟤네 헤엄도 칠 줄 아냐?
아, 너는 헤엄칠 줄 아는지 몰랐지. 때려, 때려. 아우, 씨. 뭐야. <laughs> 칼로 베. 아, 안 죽었어? 뭐하는 놈이야, 이거? 왜 안 죽어? 아, 자꾸 도망을 가. 친구야. 정정당당하게 싸우자. 어? 됐어. 얘를 왜 업어? 야, 버려. 됐다. 됐고. 아, 이 게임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런 게임이 아닙니다. <laughs> 이거 잠입 게임인데 저는 잠입을 못해가지고 이러고 있습니다. 무슨 다크소울 하듯이. 뭐? 누나 봤냐? 자식이, 눈치가 빠르네? 됐어. 뭐야? 오케이. 방패 뺐고. 발로 차. 아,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저것을 때려야 될 것 같은데, 느낌이? 저거 움직이는 건 뭐지? 아! 아, 포로. 포로였어, 포로. 쟤 어디 가냐? <laughs> 쟤 죽이러 왔더니. 여기 뭐 있다. 어디 갔지?
뭐하냐, 쟤 혼자? 쟤네 둘이 싸우면 될 것 같고, 저는 여기를 구경하죠. 또 뭐 할 게 있나. 지금 제가 지휘관 처치 하나랑 전쟁 보급품 불태우기를 해야 됩니다. 획득하고 내려가서, 내려가, 친구야. 보급품이 어디 있을까? <laughs> 이거다. 아닌데? 쟤 아직 살아있네? 내가 처치해야겠다. 칼로 촉촉촉. 이제 보급품만 불태우면 됩니다. 보급품을 이렇게 해가지고 불을 태우는 것인데, 어디 있을까? 아, 저기 표시 하나 되어 있다. 저것이로구만. 이렇게 하나. 그리고 이것도 보급품인가?
맞네. 그럼 아까도 뭔가 있었던 것 같아. 여기에도 있나? 하나 더 태워야 되거든요? 오, 쉣. 나타났어, 쟤네. 됐나? 야, 너네 가만히 있냐? 발로 차! 보급품 하나 더 찾아야 되는데. 보급품 하나 더. 아, 어디 있을까? 저건 것 같아. 아닌가 봐. 보급품 하나만 더 찾으면 되는데. 어디 있을까나? 지금 다시 보면은, 아, 그래, 맞아. 보급품 딱 하나만 더. 제발. 이거냐? 아까도 이거에다 불태우려고 했던 것 같은데? 이거냐? 일단 저런 금동 상자는 아닌 것 같고, 쟤는 뭐 리스폰 되거나 그런 거 아니겠지? 그런 것도 아니야. 이렇게. 이 건물은 안 들어가 본 것 같은데? 뭐 딱히 들어가는 건물은 아닌가 봐. 굉장히 마음이 급해지네. 그거만 찾으면 되니까. 이거 아니야? 뭘까? 어디 있을까? 저기 있대. 먼 곳에 있었구나. 내가 이렇게 멀리까지 왔었나?
먹고? 잘못하면 누가 살아있을 수도 있겠는걸? 저 위를 올라가야 되는데? 오케이, 여기 있다. 아랜가 본데? 아, 여기 있다. 아, 획득하고 불태웠어야 됐는데. 저런. 그래서 이것은 완료를 했고요. 코레시아 요새. 완료, 완료. 일단은 늦어서 여기까지만 해야겠네. 아, 이럴 수가. 이제 익숙해졌는데. <laughs> 그러면 템만 일단 교체하고 끝내도록 하죠. 템을, 아, 이거 좀 아닌 것 같아. 저는 무거운 무기는 좀 안 맞더라고요. 새로운 것을 얻었으니까. 아, 좋은데? 좋아. 넘나 좋은데? 요것도 새로운 거 얻었죠? 전사 피해 좋아요. 그리고 머리, 아, 머리는 아직 레벨이 안 되네. 근데 전사 피해 7%, 7%, 아, 이거로 바꾸고 좋아요. 그리고 뭐야 이게? 뭐 많네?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저장을 하고 오늘은 끝내도록 하죠. 다음에는 한번 교단원을 처치하러 가봐야겠습니다. 징그러. 그래요. 오늘은 여기까지.